어?
비, 비싸?
개선됐네? clock도 올라갔어.
아니.
이거 설치 안 하고 쓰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야.
음, 네네.
야, 직원한테 칭찬받으니까 어 진짜 고맙어.
예? 아, 지금.
너 지금 오늘 찍는 영상 책임질 수 있어?
예?
네가 그랬잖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고 사용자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정보다. 간단한 소프트웨어 하나만 설치를 해도 인텔 씨피유 쪽에 어떤 변화가 생긴다는 거 아니야. 혹시 이 소프트웨어가 돌아다니는 해적 프로그램이 아니면은 정식 프로그램이야?
예? 아니, 정식 블록입니다.
그리고 수시로 업데이트가 되고 돈, 비용 같은 회원가입 그냥 받아서 설치만 하면은 성능 향상이 생기는 거야?
그쵸. 필요 없죠. 네. 씨피유 온도라던가 전압 이런 게 이제 안정화가 됩니다.
인텔 씨피유.
예, 맞습니다.
직접적인 시네벤치 점수가 올라가는 건 조금 무리가, 요즘처럼 이제 인텔 씨피유 이슈가 많은 시점에서 온도하고 전압 조절이 안정화된다면 그것도 성능 향상이 일부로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과, 예, 과, 예, 뭐, 조금으로 포함되지 않을까요? 예, 예.
설치하고 나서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자.
예, 예.
우리가 여기서 유의 깊게 봐야 되는 수치가 어떤 거 어떤 거지?
코어 브이아이디 있죠. 여기 전압하고 코어 clock, 씨피유 연전 온도입니다.
그다음에 어, 요 세 가지.
예.
지금 일삼구공공 케이지.
예. 시작.
우리는 요 평균값을 보자고.
예.
자, 끝나기 때 이야기해줘.
됐다. 끝.
프로그램을 버전업을 해보자. 잘해야 돼. 우리 너무 이렇게 아날로그적으로 이거 방, 방법 이거밖에 없지. 어?
비, 비싸?
개선됐네? clock도 올라갔어.
아니.
이제 전압이 올라가니까 clock이 올라갔겠지.
그쵸. 근데 온도는 거의 비슷하네?
일 도 내려가면 큰 거지. 평균이 일 도면은 많을 때는 이, 삼 도까지 내려간다는 뜻이니까 반 성적이 전체가 평균이 일 점 올라갔다는 거는 굉장히 올라갔어.
네.
그러면 요거를 지우고 한번 해보자, 이 프로그램을.
예.
실제로 이 프로그램 안 깔고 쓰는 사람들도 많다. 사실 이거 지워도 컴퓨터 쓰는데 지장은 없잖아. 그러니까 일종의 옵션이랄까? 장치 관리자를 봐야 이게 안 깔려 있는 걸 알 수 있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거 설치 안 하고 쓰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야.
맞아. 예, 예. 음, 네네.
자, 다 지웠어?
음. 예, 다 지웠습니다.
지우고 한번 보자 이제.
시작.
자, 우리 이제 프로그램 뭔지 이야기하고 가자. 사실 별거는 아니었지, 그지?
예, 맞습니다.
저희들이 컴퓨터를 설치하다 보면은 칩셋 드라이브, 그래픽카드 드라이브, 오디오 드라이브, 여러 가지 드라이브가 있어. 그럼 이 중에 뭐 other 드라이브, 기타 드라이브라고 뭐가 하나가 있어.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칩셋 드라이브도 설치하고 다 하는데 other 드라이브, 이건 뭐 부록이잖아. 안 해도 되잖아. 근데 그 안에 가면 굉장히 중요한 드라이브가 하나 있는 거지. 엠이아이 드라이브가 있지. 우리가 흔히 인텔 칩셋 드라이브하고 헷갈려. 칩셋 드라이브 설치했으면 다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하나가 더 있어.
예.
우리가 오늘 이거를 깔아서 변화가 생긴 거지.
네.
엠이아이 드라이브 아예 설치 안 했을 때 오리지널 버전 어딘가에서 구해낸 신버전이지.
네. 기본적으로 설치하셨을 때는 신버전에서 벤치 점수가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능상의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조금의 오를 수 있는 효과는 있다. 더하여 이제 씨피유 clock에서도 조금 높아지는 효과가 조금 있긴 합니다. 다만 이제 설치가 안 했을 때가 점수가 제일 높게 나온 거는 저도 조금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
네, 얘가 이 번이고.
이게 또 이상한데?
예.
그런 거 아닐까? 엠이아이 드라이브를 설치를 안 했을 때는 씨피유가 지 하고 싶은 대로 일을 다 하는데 엠이아이 드라이브를 설치를 하면은 씨피유가 야, 니 가고 싶은 대로 다 가지마.
음.
내가 전력하고 온도를 조금 컨트롤을 할게.
맞습니다.
이러면서 잡아주고. 잘 찍었어?
저, 정확한 이게 제일 한 줄 요약하기 제일 좋은 설명입니다.
어, 그래, 그래. 아이, 어, 야, 직원한테 칭찬받으니까, 어, 진짜 고맙어.
어, 진짜입니다. 이거 제가 딱 설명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예? 아, 예, 아, 예.
아, 고마워.
이 엠이아이라는 것 자체는 이 씨피유 내부를 이제 조절하는 프로그램 보시면 되는데, 씨피유 내부에 있는 전압이라던가 clock이라던가 전반적인 컨트롤을 한다 보시면 되고, 그 외에 뭐 보안 관련해서 보안 취약점 업데이트 할 때 신버전은 많이 업데이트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엠이아이 드라이브를 설치하는 게 좋다는 거잖아, 그지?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있잖아. 어, 니는 지금 신버전을 깔아라 했잖아.
네.
근데 내가 메인보드에 딸려오는 보드잖아. 들어가 보면은 이 년 전에 드라이브, 삼 년 전에 거, 사 년 전에 거 이런 식이야.
네.
그러니까 신버전을 깔 수가 없어. 어떻게 해야 돼?
메인보드 내에 그 자동으로 이제 프로그램 설치해 주는 게 있습니다. 이 엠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엠에스아이 Auto Driver Installer라던가 이제 메인보드 제조사별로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활용하시면 비교적 최신 버전을 또 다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엠이아이 드라이브는 메인보드의 종류에 따라서, 씨피유의 종류에 따라서 굳이 구분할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모든 씨피유와 모든 메인보드에서 일반적으로 통합돼서 최신 버전을 설치하면 되는 거잖아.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오육공 보드를 쓰고 있는데 엠이아이 드라이브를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최근에 새로 나온 칠육공이나 칠구공 보드 아무 보드나 찾아가가지고 거기 있는 엠이아이 드라이브 다운받아가지고 설치하면 안 돼?
음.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설치하게 되면 최신의 엠이아이 드라이브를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씨피유의 절대적인 점수를 올리는 건 아닌 거잖아.
예, 예. 엠이아이 메인은 이제 보안 업데이트가 좀 강하긴 합니다.
음, 그런 느낌이 있다. 야, 너 폭주하면 안 돼.
어, 어, 어,
잠깐만 기다려. <laughs> 하면서 안전하게 유지해주는. 다른 말로 하면 엠이아이를 지워버리면은 씨피유 절대 성능 올라가나? 아, 이게 또 머리 아파지네.
예.
어쨌든 이렇게 저희들은 설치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보안과 관련된 온도 제어 설치를 하는 게 맞고, 엠이아이 드라이브 최신 거 다운받아 설치하시면은 인텔 씨피유의 온도와 전력과, 어, clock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예. 있다.
있다. 감사합니다.